안녕하십니까. 우크라이나군이 러시아 볼고그라드 지역에 있는 공군기지를 공습해서 이 고가의 러시아 전투기 네 대의 손실을 입혔다는 그런 보도가 나왔죠. 볼고그라드는 우크라이나 국경선에서 한 구백 킬로미터 떨어진 러시아의 깊숙한 그런 내륙이죠. 현지 시간으로는 이십팔 일이죠. 우크라이나 특수작전군 에스에스오라고 명명하는데요. 여기서 밝힌 바에 의하면 전날 밤 우크라이나 특수부대와 우크라이나 보안서비스 등이 합동작전을 통해서 볼고그라드 지역의 마리노프카 군 비행장을 공습했다라고 밝히면서 관련 위성사진을 공개했습니다. 네, 바로 이 사진인데요. 우크라이나군 특수참전부대가 공개한 텔레그램 채널에서 캡처한 것입니다. 오른쪽은 러시아군이 운용하는 비행기, 전폭기 수호이 삼십사 전투기로서 파괴된 전투기 네 대 같은 기종을 올렸습니다. 이 마리노프카 군 비행장은 전쟁 수행 시 필수 무기로 꼽히는 수호이 이십사, 수호이 삼십사 등 최신의 러시아 전투기와 또 활공폭탄이 이게 문제입니다. 활공폭탄을 우크라이나가 상당한 피해를 입었는데요. 이것을 운영하는 러시아 부대가, 러시아 공군부대가 주둔하고 있는 전략적 군사기지가 바로 볼고그라드 이 마리노프 비행장입니다. 사진에 보면요, 우크라이나군이 현지 시간 이십팔 일 공개한 러시아 볼고그라드의 마리노프카 공군기지의 위성사진인데요. 우크라이나군 이번 공습에서 러시아군의 주력 전투기인 수호이 삼십사 두 대를 파괴하고 두 대는 손상을 입혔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그 외에 그 주변의 정비 부대에도 피해를 줬다는 그런 얘기죠. 이 우크라이나 특수작전군이 밝힌 바로는 수호이 삼십사와 같은 다목적 전투폭격기는 최전선에서 적군이 특히 정밀 유도폭탄을 투하하는 데 사용된다, 이렇게 이제 설명을 했지요. 그리고 이번 공습은 러시아 영토 내 깊숙한 곳에 있는 군사시설을 표적으로 삼았다. 우크라이나 진지에 대한 러시아의 공습 능력을 약화시키는 것을 목표로 했다, 이렇게 덧붙였습니다. 그러니까 이 전투기가 발진하는 그런 지역을 원천 봉쇄한다는 그런 의미가 있겠죠. 일반적으로 수호이 삼십사는 러시아의 주력 장거리 전투기죠. 그 항속거리를 보면 한 사천 킬로미터 정도, 승무원이 두 명이 타는 전폭기입니다. 서방 전폭기 중에는 미국의 에프 십오 이글, 에프 십오 이급의 비슷한 전폭기에 해당된다고 합니다. 러시아군 내에서 미사일과 폭탄 공격을 수행하는 최전방 전투기로서 수호이 삼십사가 선봉에 선다고 하는군요. 러시아군이 운용하는 전폭기 중에서는 비교적 높은 가격대인데요. 이 사천 내지 오천만 달러, 우리나라 돈으로는 오백사십육억에서 육백팔십사억 원 정도의 이런 고가의 비행기라고 알려졌습니다. 우크라이나 군의 주장이 이 사실이라면 이번에 러시아는 이 우크라이나의 공습으로 약 이천사백억 원어치의 전투기를 잃었다, 이렇게 계산될 수 있습니다. 예, 미국의 아이티 전문 미디어인 슬래시기어는 오픈소스 조사를 통해서 러시아는 우크라이나를 침공한 이후에 수호이 삼십사 전투기 백육십삼 대 중에 현재 보유 대수가 백육십삼 대죠. 그 중에서 서른여덟 대를 잃었다 라고 하면서 우크라이나의 이번 공습으로 손실한 네 대를 포함해서 개전 이후 수호이 삼십사 전투기의 이십육 퍼센트를 잃은 것으로 보인다고 전했습니다. 이번이 처음이 아니죠. 우크라이나군이 이천이십사 년 팔월 드론을 통해서 마리노프카 공군기지를 공습한 적이 있었습니다. 당시 공습으로 파괴된 마리노프카 공군기지의 드론과 탄약고, 연료 저장고 등의 모습을 담은 위성 사진이 공개됐었죠. 바로 사진에 보이는 그 왼쪽 사진에 보이는 드론 공습 이전과 이후에 파괴된 모습을 비교해서 공개한 사진입니다. 네, 한편 우크라이나군은 드론과 사보타주 작전을 통해서 이렇게 러시아 본토 내에 있는 러시아군의 그 기지를 공격하고 있는데요. 우크라이나 영내의 미사일 로켓 발사, 특히 러시아가 집중적으로 투하하고 있는 이 활공폭탄을 막는 일이 급선무라고 합니다. 러시아 영내에 들어가서 이것을 가능케 하는 항공기들을 찾아서 항공기 연료, 유류 창고, 또 무기 생산시설과 병기창, 전력 등 인프라를 타깃으로 러시아 내부를 때리는 것밖에는 별 수단이 없다는 것이죠. 물론 서방이 제공한 미사일은 러시아 본토 공격에 금지된 상태이기 때문에 우크라이나가 자체 생산한 장거리 드론을 이용해서 공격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네, 러시아 볼고그라드 마리노프 공군기지가 위치한 곳은 볼가강을 끼고 있는, 예, 지도를 참고하시면은, 예, 어느 지역인지 알 수가 있겠죠. 상당히 평원 지역인데요. 아, 이곳은 이 중장비, 화학 이런 산업이 발달해 있는 러시아의 군사적 기지이기도 하면서 생산시설 설비를 갖춘 그런 중요한 지역입니다.